어느 날 대학교 삼 학년 나무군은 열심히 기말과제를 하고 있었어요.
이십 년 된 노트북으로 일주일 밤새서 과제를 완성했어.
그러자 똥컴퓨터는 한마디를 남기고는 물속으로 뛰어들었죠.
아, 안 돼! 내 과제!
그때 호수 청소를 하던 담당 교수님이 물속에서 나타났어요.
이 똥컴이 네 것이냐? 네, 맞습니다. 교수님이 내주신 선 넘는 분량의 기말 과제가 들어있었어요. 솔직한 아이에겐 이걸 줘야지. 우냐? 대학생이라면 말이야.
대학생이라면 말이야. 대학생이라면 말이야. 대학생이라면 말이야. 대학생이라면 말이야. 대학생이라면 말이야. 대학생이라면 말이야.
대학생 시크릿 예비제 하복합 대학생 시크릿 예비제 하복합 맛있는 노트북 패셔너블 홍삼 건강한 태블릿 맘씨 좋은 화장품 전자기기 모차르트 뷰티 가로수길 건강식품 아지트 화끈 스테이지 의류. 와이군이 누구야? 너야? 너야? 와이군 싸다 와이군 싸다 와이군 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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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군 싸다. 그래서 와이군이 누구냐니까? 너의 전도사정 와이군은 알아. 눈치 보지 말고 그냥 나를 찾아. 별세계 은하수 상인 럭키 금성 주변 사과 준니 좋아 준니 싸 와이군 싸다. 대학생을 위한 교육 할인 스토어 와이군.